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나트랑에 있는 아미아나 리조트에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숨을 들이마시며 두 팔을 길게 뻗어 올리셨다가 내려주기, 어깨 돌리기 네 번 움직여 볼게요. 양손을 깍지 껴 뒤통수로 붙여주시고 팔꿈치를 살짝 모아 뒤통수를 바닥 쪽으로 누른 후에 고개를 오른쪽, 왼쪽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다음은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보시는데 팔꿈치를 활짝 열고 허리가 아닌 가슴을 들어 올려 호흡하셨다가 두 팔 사이드로 뻗어 옆구리 스트레치로 연결할게요. 측면에 있는 갈비뼈 사이사이를 늘려주는 느낌으로 몸통을 좌우로 부드럽게 늘려줍니다. 다리를 어깨보다 두 배 이상 정도로 넓게 벌려주시고요. 양손은 만세. 마셨다 내쉬는 호흡에 척추를 길게 뻗어 고관절을 접어주시면서 상체를 바닥 쪽으로 기울였다가 다시 마시며 올라오시고요. 내쉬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실게요. 상체를 바닥 쪽으로 기울이실 때 허벅지 뒤쪽 라인이 길게 늘어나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하실 거고요. 양손을 더 깊이 내려서 바닥까지 천천히 내려가 보실게요. 손바닥은 가볍게 바닥을 짚고 한쪽씩 무릎을 접어 펴져 있는 다리의 허벅지 안쪽 근육을 다시 한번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여기서 구부려진 무릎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도록 바깥쪽 방향으로 밀어내시면서 반복하고 접혀있는 쪽 팔이 천장을 향해 높이 들어 올려주시며 몸통까지 회전해서 연결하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회전해서 손을 길게 뻗고 내려놓고요. 척추를 길게 늘려 둥그렇게 만들어 roll up으로 척추 세워서 올려주세요. 다리는 어깨보다 살짝 넓게 서신 후에 고관절을 깊숙하게 앉아주시며 허벅지와 엉덩이 뒤쪽을 길게 늘려주시는 느낌으로 앉았다가 내쉬는 호흡에 일어날게요. 내려가시면서 엉덩이가 빵빵하게 채워지는 느낌을 느끼시면서 올라오실 때도 그 빵빵한 느낌을 유지하시며 일어나 반복합니다.
다음은 내려가셔서 홀딩한 상태에서 두 팔을 귀 옆쪽까지 길게 뻗어 만세. 마셨다가 내쉰 호흡에 만세합니다. 양손을 바닥까지 가볍게 내려놓으시면서 무릎을 펴고 척추 분절하시며 올라올게요. 다음은 런지 동작입니다. 오른다리부터 뒤로 길게 뻗어 자, 척추는 바르게 세우지 않고요. 다리와 일직선이 되도록 사선에서 시작해 볼게요. 앞쪽에 지지하고 있는 왼다리의 뒤꿈치를 강하게 누르면서 고관절을 접어 앉았다가 일어나실 거고요. 뒤에 뻗은 다리는 무릎을 접었다가 일어나실 때는 고관절과 무릎까지 길게 뻗어지는 느낌으로 down up 반복해주세요. 그대로 두 손을 앞으로 길게 뻗어주시고 뒤에 뻗어있는 다리를 들고 중심을 잡은 후에 무릎을 구부려서 앞쪽으로 들어 올려주셨다가 다시 사선 뒤쪽으로 길게 뻗어 왼쪽 하체의 둔부의 힘으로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움직여 볼게요. 내쉬며 다리를 길게 뻗고 마시며 키가 커지듯 일으켜 세워줍니다. 다리는 동일한 상태에서 팔까지 추가해 볼게요. 오른다리와 오른손을 길게 뻗고 일으켜 세우면서 반대손을 들어 올리기 반복합니다. 계속 왼쪽 둔부의 힘으로 버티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왼쪽 하체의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시며 길게 세웠다가 내쉬며 후 늘려주세요.
이어서 런지 반대쪽 연결하겠습니다. 상체부터 왼다리까지 일직선이 되도록 길게 세워주신 후에 지지하는 오른쪽 엉덩이 둔부의 힘으로 고관절을 접어서 앉았다가 일어납니다. 여기서 왼쪽 허벅지 앞쪽과 고관절은 계속 펴준 상태를 유지하시고요. 오른쪽 엉덩이에 가장 많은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내려가 앉을 때 고관절을 접어 엉덩이를 충분히 늘려줍니다. 두 팔을 앞으로 길게 뻗고 왼다리를 들어 올려서 오른쪽 하체로 밸런스를 유지하시며 다리를 길게 뻗어 늘려주세요. 내쉬며 다리를 길게 늘렸다가 마시며 척추를 길게 세워 들어 올려주시고 오른쪽 엉덩이 힘으로 고관절 무릎을 살짝 접었다가 펴서 일어나줍니다. 다음은 손까지 연결해 볼게요. 왼다리 왼손은 길게 뻗었다가 반대손을 올려주시고요. 내쉬면서 왼다리 왼손, 마시며 오른손 들기. 내쉬며 뻗어서 늘렸다가 마시며 곧게 세워 일으켜 세워주세요. 중심이 흔들리기도 하고요. 오른쪽 엉덩이가 점점 힘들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조금만 더 참고 반복해서 우리 열 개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발목 가볍게 돌려서 풀어주시고 저희 장소 옮겨서 다음 운동 진행하겠습니다. 테이블 자세에서 cat stretch 동작으로 연결할게요. 척추를 둥그렇게 늘려서 배꼽을 바라보셨다가 다시 척추를 길게 펴서 가슴을 끌어올려 정면을 바라봅니다. 호흡을 편하게 유지하시면서 천천히 척추의 움직임을 느껴볼게요.
척추는 중립 위치에 맞춰놓고 오른팔을 옆쪽으로 뻗어 바닥을 지지하고 있는 왼쪽 등의 힘으로 몸통을 열어주셨다가 다시 손등을 바닥 쪽으로 스쳐 내려가며 어깨를 바닥에, 반대손을 천장 방향으로 들어올려 몸통을 열어줍니다. 반대손도 같은 방법으로 옆쪽으로 들었다가 몸통을 회전, 오른쪽 등에서 밀어내는 느낌을 느껴보시고요. 다시 한번 깊숙하게 밀어넣어서 반대손을 들어 시선은 천장 쪽에 향해 있는 손끝을 바라볼게요. 오른다리를 뒤쪽으로 길게 뻗어 발가락과 앞꿈치를 지탱하시고요. 발목을 사용해서 뒤꿈치를 뒤로 밀어내셨다가 앞쪽으로 밀어 보내주셨다가 발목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반복해 볼게요. 뒤꿈치를 뒤쪽으로 밀어내실 때 종아리의 이완을 느끼시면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다리를 들어 올려 길게 뻗어주신 후에 척추를 둥그렇게 만들어 오른 무릎을 오른 가슴 방향으로 당겨주셨다가 다시 고관절과 무릎을 펴서 뒤쪽으로 길게 뻗어주세요. 움직이는 오른다리는 높이 들어 올리려는 느낌보다는 멀리 길게 뻗어내는 느낌에 집중하시면서 움직여 볼 거고요. 허리, 요추 부분을 과하게 꺾어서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반복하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등과 후면 부위를 빵빵하게 채워 늘렸다가 내쉬면서 다리를 뻗어 뒤쪽으로 길게 늘려낼 수 있도록 할게요. 같은 움직임에 왼팔까지 뻗어서 반복해 볼게요. 왼손이 오른 무릎을 터치하듯 동그랗게 만들었다가 내쉬면서 왼손과 오른다리를 길게 뻗어 늘려줍니다. 여기서 지지하고 있는 오른쪽 상체와 왼쪽 하체의 안정성을 더 유지하시면서 몸통이 한쪽으로 기울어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더 안정감 있게 유지하시면서 반복할게요.
삼 초만 홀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기 자세로 가셨다가 반대쪽 다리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왼다리를 뻗어 발가락과 앞꿈치를 누르고요. 뒤꿈치를 뒤로 밀었다가 앞쪽으로 늘렸다가 종아리와 발목의 움직임을 느껴볼게요. 왼다리를 뒤쪽 방향으로 길게 뻗어 늘려주신 후에 척추를 둥글게 만들어 무릎을 왼쪽 가슴 방향으로 당겼다가 다시 멀리 뻗어줍니다. 시선이 무릎을 바라보셨다가 다리를 뻗어내실 때는 앞쪽 먼 바닥을 바라보실 수 있도록 시선의 위치까지 확인하시면서 움직여 볼게요. 마시며 척추를 둥글게 늘려 무릎을 가져왔다가 내쉬는 호흡에 척추를 펴서 다리까지 길게 뻗어줍니다. 왼다리를 뻗고 반대되는 오른손까지 뻗어 준비. 왼무릎과 오른손을 가볍게 터치하셨다가 멀리 보낼게요. 여기서도 지지하고 있는 왼쪽 등과 오른쪽 하체의 안정성을 유지하면서 몸통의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지지한 상태에서 반대되는 손과 다리를 움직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 홀딩 후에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동작은 플랭크인데요. 팔꿈치와 깍지 낀 손을 삼각형으로 만들고 한 다리씩 뒤로 길게 뻗어 두 다리를 모아주세요. 조금 전에 종아리 발목 움직임하고 동일한 움직임인데요. 두 다리를 모아주신 상태에서 앞뒤로 뒤꿈치랑 앞꿈치 지지하면서 움직여 볼게요. 엉덩이가 위로 올라가거나 복부가 아래로 처지지 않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 밀어낼 때는 정수리 방향으로, 뒤로 밀어낼 때는 뒤꿈치 방향으로 바닥과 내 몸이 평행하도록 만들어 움직여 볼게요. 오 초 정도 홀딩하면서 버티기 들어갑니다. 잠시 호흡 정리하셨다가 엎드려 하는 자세 한 동작만 더 하시고 갈게요. 팔꿈치를 펴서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지하고 한 다리씩 뻗어서 두 다리를 모아주시고요. 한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고관절과 무릎을 접어 가슴 쪽으로 끌어올렸다가 뒤로 길게 뻗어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접어 당기는 동작도 중요하지만 뒤로 길게 뻗어 내려놓는 동작까지 집중해서 반복할게요. 다음은 두 배 정도 빠른 속도로 내 다리가 스프링이다 생각하시면서 달리기 하듯 빠르게 반복합니다. 천천히 빠르게 한 세트씩 더 반복할게요. 잠시 호흡을 정리하시면서 준비하셨다가 반대로 돌아서 복부 운동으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꼬리뼈를 바닥에 두시며 두 다리를 tabletop으로 어깨 아래 팔꿈치가 위치하면서 어깨가 위로 솟아오르지 않도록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고관절을 폈다가 접어 올려줍니다. 지지하는 상체의 힘과 하복부의 힘으로 움직이시고요. 고관절과 허벅지의 힘을 과하게 사용하지 않도록 몸통, 코어의 힘에 집중하시면서 움직여 볼게요. 상체가 아래로 무너지지 않게 잘 밀어낸 상태에서 한 다리씩 사선 앞쪽으로 길게 뻗어 늘려줍니다. 뻗어낼 때 내쉬는 호흡으로 반복해 볼게요. 두 다리를 모아서 동시에 double leg stretch로 연결합니다. 허리가 들썩거리지 않게 요추를 잘 잡아주시면서 하복부에 더 집중해서 다리를 길게 뻗어 늘려주세요.
다리를 뻗은 상태로 오 초 홀딩하겠습니다. 다음은 등과 머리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천장을 보시고 누워서 다리는 골반 간격, 양손은 길게 뻗어 팔 전체가 바닥을 가볍게 누르고요. 브릿지로 연결할게요. 들어 올릴 때는 꼬리뼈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씩 말아서 들어 올리셨다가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 위쪽에서부터 순서대로 하나하나 내려놓듯이 다운할게요. 골반을 들어 올릴 때는 힙을 단단하게 모아주시며 고관절이 펴지고 허벅지 앞쪽을 길게 늘려주는 느낌으로 올려주셨다가 내려오실 때는 엉덩이 꼬리뼈가 가장 마지막에 닿을 수 있도록 복부를 잡아준 상태에서 내려주실 거예요. 지지하는 왼쪽 둔부에 힘을 주시며 오른 다리를 길게 뻗어 다리 후면을 늘려 내려주셨다가 발등을 펴서 들어 올려주는 동작 반복할게요. 여기서 엉덩이가 바닥 쪽으로 무너지거나 한쪽 골반이 치우치면서 삐뚤어지지 않도록 좌우 골반의 대칭을 유지한 상태로 반복해서 움직여줍니다. 천장을 향하게 놓은 상태에서 왼쪽 둔부의 힘으로 짧게 끊어 열 번 내쉬며 올려주세요. 무릎을 접어 발바닥을 내린 후 분절하시면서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다시 브릿지 다섯 번 반복하신 후에 반대발 연결할게요. 여기서 골반을 들어 올릴 때 윗등과 가슴이 너무 과하게 떨어지면서 천장 쪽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잘 조절하시면서 하체, 고관절과 허벅지의 늘어남에 집중하며 움직여 볼게요. 이제 브릿지 자세에서 오른 다리로 지지하며 왼 다리를 길게 뻗어 발목까지 꺾어주시고 내려갔다가 발등 펴서 밀어 올리기. 내려갈 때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길게 뻗어 올려줍니다.
짧게 호흡하시며 오른쪽 엉덩이 힘으로 다시 한번 밀어 올려주세요. 무릎을 접어 발바닥을 매트에 내리신 후에 척추 분절하시며 내려놓습니다. 두 다리를 가슴 쪽으로 끌어안아 정강이를 감싸고 좌우로 왔다 갔다 천천히 이완하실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복부 운동입니다. 양손을 앞으로 길게 뻗어 상체, 머리, 어깨, 날개뼈 위쪽까지 길게 늘려내시면서 들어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목과 어깨의 힘으로 과하게 들어 올리려고 하지 않고 몸통 앞쪽에 있는 복부 근육은 수축하며 등 뒤쪽에 있는 근육은 길게 늘려주면서 상체를 curl up해주세요. Curl up으로 올라온 상태에서 손끝이 같은 방향에 있는 뒤꿈치를 터치하듯 옆구리까지 다시 한번 수축하시며 비틀어줍니다. 이 동작에서 엉덩이랑 골반이 떨어지면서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반복해주세요. 두 팔을 길게 돌려 골반 옆쪽까지 내려와서 손바닥이 바닥을 가볍게 눌러주시고 양쪽 무릎을 오른쪽 방향으로 눕혀주시며 오른발로 왼쪽 무릎을 지그시 눌러 내려줍니다. 이때 왼쪽 어깨와 등이 들리지 않도록 호흡하시면서 내려갈게요. 반대쪽으로 돌려 왼발이 오른 무릎 위에 올라가 있고요. 오른쪽 등 날개뼈가 들리지 않도록 천천히 호흡합니다. 천천히 다리를 내려놓고 한 다리씩 길게 펼쳐서 손바닥도 천장을 향하게 호흡하시며 마무리할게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